안녕하세요. 부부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위치 하나만큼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땅입니다.
봄 햇살 아래 우리 집 일절 햇살이 살랑살랑 창문을 두드려요.
먼저 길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차로 들어오고 나가기 아주 편합니다.
마당엔 꽃들이 방긋 웃고 있어요.
그리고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대곡아이씨까지 단 일 분, 건천아이씨는 오 분, 건천사거리도 삼 분 거리입니다.
새들은 지지배배 노래를 부르고 우리 집은 봄 향기로 가득해요.
시내 접근성, 이동성 모두 갖춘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주 시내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이런 위치의 땅은 활용 방법도 다양합니다.
후렴 봄바람이 살짝살짝 볼을 간지리고 햇살은 따뜻하게 등을 감싸줘요.
조용하게 살고 싶은 분들께는 전원주택 부지로 아주 좋고요. 주말에 가족과 쉬고 싶은 분들께는 주말농장으로도 딱 맞습니다.
이런 날엔 마음도 포근해져요.
요즘 많이 찾으시는 체류형 쉼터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우리 집은 봄의 품속 같아요.
차가 바로 들어오고 생활권도 가까워서
스토리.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이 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런 입지, 이런 조건의 토지는 항상 문의가 빠르게 들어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부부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는 마당에서 뛰어놀고 고양이는 창가에서 졸고 있어요. 엄마는 꽃밭에서 물을 주시고 아빠는 나무 그늘에서 쉬고 계세요. 브론스토리. 후렴 봄바람이 살짝살짝 볼을 간지리고 햇살은 따뜻.